하나님을 얼마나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사랑하는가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구원도 시켜주시지만 복도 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복받을 씨앗을 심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러지 못하고 그저 복만 달라고 했을 때가 많았사오니 어리석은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도 오늘서부터라도 꼭 복받을 씨앗을 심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으로 팔복의 축복을 받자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피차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 이 말씀을 이천 년 동안 수도 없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하나님께서 또 어떠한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축복을 주시려는지 귀담아서 마음문을 열어서 내 거에다 담자.
아멘.
우리가 인간으로 살아갈 때는 모두가 아무 탈 없이 장수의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자손들도 잘 되기를 또, 어, 기도합니다. 그래서 장수, 건강, 물질, 자자손손 아무 탈 없이 잘 되는 거, 이러한 모든 것을 우리는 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 주님께서 네가, 어, 네 마음대로 벌은 것은 언제 보가 터져가지고 나갈지 모른다. 그러니까 내가 주는 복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그렇게 내가 너를 복의 근원으로 만들어주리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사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어, 잠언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하나님 우편손에는 장수가 있고 좌편손에는 부귀와 영화가 있다. 너희가 나를 잘 섬길 때에는 내가 너희들에게 즐거운 일을 줄 것이요 평강, 평안하고 강건의 축복을 주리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생명나무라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생명을 우리들에게 값없이 주시는데 내가 너가 지어서 죄를 지어서 지옥 갈 수밖에 없지만은 네가 나를 따르면은 내가 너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네 죄를 지고 내가 대신 죽어주리라.
그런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죄가를 지시고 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믿으면은 그게 믿음이 생겨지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 중에 복을 싫어하는 자는 없을 것입니다. 나이가 적으나 나이가 많으나 정말 나는 복을 받으면 좋겠어. 근데 복의 반대는 있는 것까지도 싹 찰거머리와 같이 달라붙어서 쪽쪽 빨아먹는, 그리고 다 빨아먹어서 이제 별별 일 없을 때는 탁 내쳐버리는 그러한 아주 인간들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네가 나를 절실히 믿기만 하면은 천군 천사 대동하여서 그런 인간들이 너와 네 자녀들에게 네 가족들에게 달라붙지 못하게 천군 천사가 호위하여 주리라, 울타리 쳐 주리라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것을 믿으면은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복을 얼마나 받고 싶었으면은 중국 사람들은 복복자를 써가지고 까꿀로 매달아놔요. 어? 그러면 자기네 집으로 복이 쏟아진대나? 그렇다고 복이 쏟아집니까? 우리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두 가지가 있는데 크게 나누어서는 영적인 복이요 육적인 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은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 되기를 원하고 강건의 축복을 받기를 원한다. 그렇게 주님이 우리들에게 약속을 해주셔요.
아멘.
그런데 예, 영적으로 먼저 강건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랬을 때에 예배드리는 거예요. 말씀을 우리가 무장을 하면은 내 영이 튼튼해진다. 강건해진다. 그건 뭐냐면은 정신세계예요. 정신세계, 영적인 세계. 그래서 내 영혼이 먼저 마음적으로 평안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 믿어도 개떡같이 믿는 자들은 불안에 떨고 있어요. 마귀요 사단이가 언제든지 호시탐탐 그 자들을 넘어뜨리려고 사탕발림으로 그들을 꼬셔서 함정에다 갖다 집어넣어버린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사탕 발림과 같이 호화스럽게 하지를 않으셔요. 처음서부터 끝까지 꾸준하게. 할렐루야.
네.
그래서 너희는 두 마음을 품지 말아라. 한 마음으로, 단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이것이 영적인 복이요 하늘의 복이요 신령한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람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것은 신이 하늘로서 내려주는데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아니하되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만 생각해도 교회만 생각해도 마음이 기쁨이 넘치고 주일날이 기다려지는 그런 사람은 분명코 하나님께서 신이, 하늘의 신이 여러분들에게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그래서 힘껏 능력껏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육적인 복은 땅의 복이다 그랬어요.
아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이 잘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니, 나는 농사를 안 짓는데 사실 어, 농사를 많이 짓는, 몇만 평을 짓는 사람도 있고 뭐 요만한 땅덩어리 하나 가지고도 아주 기뻐서 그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이제 필리핀이나 그런데 여행을 한번 이제 이렇게 또 선교 삼아 가면은 땅이 있는데도 그렇게 농사를 지, 지으려고 하지를 않아요. 그런데 야채나 뭐 과일이나 얼마나 비싼지 몰라요. 그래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부자는 엄청 부자고 가난한 사람들은 우리 옛날에 청계천의 다리 밑에 그 학고방처럼 그렇게 지어놓은 것처럼 그런 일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면은 어, 기업이나 사업이나 농업이나 상업이나 서비스업이나 관리나 법관이나 정치나 경제나 농사나 학계, 종교계, 군인, 선원, 노동자 가지가지의 직업이 있어요. 그런데 어떤 것을 하든지 하나님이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네.
육적인 복, 영적인 복 다 누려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신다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그리고 받아요.
아멘.
내가 요만큼 노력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갖다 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하는데 종잣돈이다, 종잣돈 그래요. 어? 그러니까 종잣돈을 가지고 은행 융자를 해가지고 뭘 하나 조그만 걸 잡아놨더니 나중에 그게 뭐 엄청 큰 덩어리가 되어가지고 복을 받았다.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막 여기서 저기서 그냥 끌어다가 그냥 어?
아멘.
요즘에 뭐 비트코인인가 뭔가 주식인가 그걸 해놨더니 그냥 싹 망해버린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는 너무 큰 거를 바라보지 말고 제가 꾸준히 하라고 그랬죠. 작은 것에서도 행복을 얻을 수 있는 것이고 큰 것에서도 불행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리라. 하나님이 내 자녀들을 도와주리라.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은 것과 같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을 받는데 천국을 내가 너희들에게 주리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죽는데 뭐 순서가 있습니까? 나이 많다고 어? 빨리 죽고 나이 적다고 어? 늦게 죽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출근해서 아침에 나간 사람이 시체로 돌아오는가 하면은 어? 갑자기 뭐 산이 무너져서 죽어. 어? 요, 요번에 뭐가 무너졌어? 오 층짜리 건물이 무너져서 또 갑자기 죽어. 물에 빠져 죽어. 별로 뭐 일이 저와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하나님이 심령이 가난해야지만 천국이 너희 것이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심령은 무엇일까 생각했을 때 너무너무 욕심이 많아가지고 크게 말하면 기업체를 누명을 씌워가지고 싹 그 밟아서 무너뜨리고 지 것으로 만들어. 그런 인간들이 심령이 가난합니까? 심령에 욕심보가 그냥 가득가득 들어가지고 남의 것을 어떻게든지 뺏어서 지 거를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실 거야. 노력한 대가를 주실 거야.
아멘.
종자를 심어놨더니 하나님께서 그것이 자라나서 엄청 큰 열매를 주실 거야.
아멘.
그래서 그 종잣돈이 세상에다 심는 종잣돈도 있지만은 하나님께 심는 종잣돈도 있더라 그래요. 두 번째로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아니, 교회만 가면은 왜 그 교회는 그렇게 맨날 우는 사람이 많아? 옛날에 그런 얘기가 많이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은 물론 은혜를 받아서 너무 감사해서 우는 사람도 있지만은 자기 서름에 자기의 지나온 세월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복받쳐서 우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어, 우는 것은 지금 지옥을 향하여 가고 있는 내 자녀들을 바라봐라. 지옥을 향하여 가고 있는 내 형제들을 바라봐라. 그들이 지옥을 가고 너는 천국을 간다면 네 마음이 기쁘겠느냐? 그래서 그들을 붙잡아 주세요. 그들이 천국을 갈 수 있는 길로 들어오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막 우는 거예요. 저는 아침 여섯 시에 올라와서 일곱 시가 될 때까지 계속 요새는 눈이 부을 정도로 막 그 애통하는, 잘 나오던 사람이 속을 썩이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그들이 어서 속히 돌아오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울면서 기도를 합니다. 바로 애통이라는 것은 여러분의 가장 사랑하는 자가 지옥을 향하여 가고 있을 때 그들이 옳은 길로 돌아오기를 위하여서 애통하시는 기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온유한 자는 복을 받는다 그랬어요. 온유한 자는 악한 사람이 아니죠. 마음이 참 온유해. 저 사람은. 온유한 사람과 악한 사람 이해가 되죠? 나는 그러면 온유한 사람이 이제부터 돼봐야지. 악한 사람은 입만 열면은 쌍욕이요, 저주요. 그러면은 그거를 듣는 사람들이 망하리라 그래요. 그 잠언서에 보면은 부부지간에 악한 말로 싸울 때에 너희 자녀들이 그것을 듣고 너희 자녀들이 망하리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잠언서의 말씀을 잘 아는 사람들은 정말 쌍욕을 하고 치고받고 싸우고 싶을 때에 자녀들이 없는 곳에 가서 싸우세요. 싸우고 대화로 풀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오해가, 서운한 것이 다 이해가 되고 사랑으로 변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온유한 자는 내가 너를 땅을 기업으로 주리라 그랬어요.
조그만 집을 주셔도 좋고 또 큰 넓은 땅을 주셔도 좋고 어쨌든 간에 내 이름으로 하나님이 땅을 주신다네. 아멘도 안 하네.
아멘.
여러분들도 땅을 기업으로 받으시고 또 여러분의 자녀들도 땅을 기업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이거는 육적인 땅이고 하나님께서 창세로부터 예비해 놓은 기업을 받아라. 그래서 하늘의 땅이 하나님 나라에 가면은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다 처소를 예비해 놓으신대요. 한 만큼 내가 너희들에게 집을 지어주리라. 내가 처소를 예비하면은 다 예비해 놓고 너희들을 다시 내게로 인도하러 올 것이니라. 그렇게 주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을 받을 것이다. 그랬어요. 의에 주리다. 의를 위하여서 의롭게 살아야 되는데 그래서 손해가 좀 나기도 해요. 의롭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착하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옳게 살려고 하다 보니까 손해가 나더라도 정말 힘들어도 그렇게 살려고 노력해 봅시다. 너희가 콩 한 쪽이라도 나눠 먹으라고 그랬어요. 별것도 아니지만은 나눠주고 싶은 그 심정. 먹는 사람은 이거 별것도 아닌데 주네 이럴 수도 있지만은 그 주고 싶은 사람은 그저 콩 한 쪽이라도 나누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그런 자는 배부를 일을 주리라.
아멘.
네 생애에 배고픔이 없이 계속해서 채워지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이모뉴 권사님은 내가 그렇게 주니까 또 생기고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그래.
아멘.
어쨌든 간에 사오든지 뭐 공짜로 생기든지 자꾸 생기니까 갖다 줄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멘.
아주 그 주는 기쁨으로 사셔 저분은. 그 다음에 이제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을 여김을 받는다. 미워하지 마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면은 나도 긍휼히 여김을 받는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마지막으로 의를 위하여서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제일 우리가 의롭게 살려고 한다는 것은 뭐냐면 의의 나라를 위하여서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한 자 궁창의 별과 같이 빛나게 하여 주리라.
네.
그래서 세상 말로는 용두사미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높여주리라, 머리가 되게 하여 주리라 그랬어요. 전도를 했더니 쌍욕을 하고 침을 뱉고 전도지를 줬더니 전도지를 땅에다가 떨어뜨리고 막 발로 밟는 자가 있지를 않나. 그럴 때 얼마나 전도하는 사람이 마음이 아픕니까? 그러나 하늘에서는 상급이 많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렇게 나쁘게 하는 사람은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렇게 예, 말씀을 해주고 계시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은 지옥불을 향하여 가는 자가 아니에요. 형제와 화목하고 그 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했으니까 먼저 가정이 화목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형제간에 화목하려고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교회를 생각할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는 상이 크고 그들에게는 지옥이 기다리고 있다 그랬어요. 오늘 여기에 오신 모든 분들, 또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자요, 의로운 자요, 하늘의 상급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고 자비로우신 여호와 하나님, 오늘 팔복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우리가 이 팔복처럼 백 퍼센트는 못할지라도 오늘 배운 것을 토대로 하여서 거스리는 일은 하지 말고 노력하여서 한 가지 한 가지 순종하고 복을 받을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늘에서 상급을 많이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에서도 땅의 기업을 많이 많이 받으면서 살게 축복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